저희가요, 이번 특별 새벽기도 동안 육 일 동안, 아니 오 일, 오 일이죠. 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어, 주기도문을 어, 생각하면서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는데요. 오늘 특별히 어, 처음으로 어, 주기도문의 서문과 첫 번째 기도 제목을 함께 나눴으면 합니다. 그 본문 말씀 마태복음 육 장 구 절 한 절 말씀인데 우리 다 함께 같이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요. 시작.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아멘. 그리고 저희가 어, 이 주기도문 전체가 구조가 이제 서문이 있고 그 다음에 본문이 있고 결론이 있는데요. 서문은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고요. 그 다음에 어, 본문에서는 여섯 가지 청원이 나오고 그 다음에 결론이 나오는데, 오늘은 특별히 서문과 첫 번째 청원을 함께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 이것은요, 우리 웨스트민스터 대요리문답 백팔십구 번과 백구십 문제가 어, 설명을 좀 해줘요. 그래서 그걸 함께 같이 우리 어, 읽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질문하면 다 같이 대답을 해주십시오. 백팔십구 번 질문입니다. 주기도문의 서원은 무엇을 가르치고 있나요? 다 같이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라고 한 주기도문의 서원이 가르치는 바는 우리가 기도할 때에 부성적 선하심에 대한 신뢰감과 우리가 받는 우리의 유익을 믿고 하나님께 나아갈 것과 경외심과 자녀 같은 태도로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의 주권적 권세, 위엄, 그리고 은혜로운 비하에 대한 바른 이해를 가지고 하나님께로 가까이 나아가는 것이며, 다른 사람들과 함께 또는 그들을 위하여 기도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백구십 번 질문입니다. 우리는 무엇을 기도하는가요? 다 같이요. 첫 기원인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는 우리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을 옳게 공경할 수 없는 전적 무능과 부적당함이 있음을 인정하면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그의 은혜로 우리와 다른 사람들을 능하게 하사 하나님과 그의 직위, 속성, 규례, 말씀, 역사 및 자기를 알게 하시기를 기뻐하시는 무슨 일이든지 깨달아 알고 높이 존경할 수 있게 하실 것을 비는 것입니다. 또 말로 행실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것과 하나님께서 무신론, 무지함, 우상 숭배, 신성 모독과 무엇이든지 그에게 불경스러운 일을 예방하시고 제거하실 것, 그가 주관하시는 섭리로 자신의 영광을 위하여 모든 것을 지도하시고 처리하실 것을 기도합니다. 예.
같이 기도하시고요. 우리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이천이십사 년 어, 새해가 밝았습니다. 새해를 우리가 기도로 어, 나아가길 원합니다. 주님, 기도의 어, 은혜의 자리 가운데 나아가게 하신 어, 사랑 가운데 감사드립니다. 주님, 이 시간 특별히 우리 주기도문을 생각하면서 하나님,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 되심과 하늘에 계신 것과 다 하나님의 이름을 우리가 거룩히 여김을 해야 될 것을 기억하게 하시고, 우리의 기도를, 기도의 문을 여시고 우리의 마음을 여셔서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볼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붙잡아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사랑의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아멘. 네, 우리가 한, 그 짧게 이 특별히 하나님께서 우리 예수님을 통하여 예수님 통하여서 예수님께서 저에게 주기도문을 주시지 않았습니까? 하나님, 예수님께서 주기도문 시작하실 때 시작을 어떻게 하시죠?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라고 시작을 하시죠. 그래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특별히 첫 번째로 우리가 아버지에게 구한다, 아버지에게 구한다라는 걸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께서 누가복음 십일 장 십삼 절 말씀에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이렇게 말씀하셨죠. 그래서 하나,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주시냐, 우리에게 자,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신다 라고 가르치신데 그 좋은 것이 무엇이라고 말씀하세요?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우리에게 필요한 건 무엇이냐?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은 무엇이냐? 성령을 주신다라는 거죠. 성령께서 어, 우리의 안에 내주하게 어, 되시는 거죠. 그리고 로마서 팔 장 십사 절 말씀 보시면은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다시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그래서 성령을 받은 자들, 성령이 내주하는 자들은 하나님 아버지께 나아가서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 것은 무엇이냐? 성령의 인도하는 것을 받는 것은 하나님의 영으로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르는 것이다 말씀해 주시고, 우리가 어, 그러면 어떻게 하면 자녀가 될 수 있죠? 어떻게 하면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죠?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어, 것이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라 말씀하셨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어떻게 아버지라고 아빠라고 부를 수 있냐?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은 우리의 어떤 혈통이나 우리의 배경이나 우리의 뜻으로 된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 아버지의 뜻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를 수 있게 됐다 말씀을 하셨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 아버지 되시는데 어, 예수님께서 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 우리와 아버지 하나님과 깨졌던 관계를 회복해, 회복해 하시고 그, 그분께 나아가게, 나아갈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죠. 그 길을 열어주셨던 그 예수님의 그 역할은 무엇이었냐? 대제사장이었음을 저희가 알 수가 있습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육 절 말씀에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그러죠. 우리가 그래서 하나님 아버, 아버지, 우리 아버지 되시는 그분께 담대히 나아갈 수 있는 건 무엇이냐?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를 입고 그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가야 된다. 그래서 여러분들 눈을 감으시고 기도하실 때 항상 그 우리가 하나님 보좌 앞에 나아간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아, 내 아버지, 내 아버지가 보좌 앞에 앉아 계신데 내가 그분 앞에 나아간다는 어, 상상을 한 거지만은 그게 현실이다. 예, 산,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 앞에 나아가서 우리가 그분께 간구할 수 있는 것은 예수님을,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인정하는 행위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우리를 위해 죽으신 그 대속의 은혜는 결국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길을 여신 것이고, 그리고 기도하지 않는다는 건 그 무엇이냐? 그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을 인정하지 않고요, 하나님의 아버지 되심을 인정하지 않는 거죠. 근데 우리가 어, 이 아버지께 나아갈 때, 특히 하늘 은혜의 보좌에 나아갈 때 한다는 건 결국 무엇이냐? 하나님께서 하늘에 계시다라는 것을 말씀하시는 거죠. 그래서 주기도문 예수님께서 서문에서 그냥 아버지여 라고 하지, 하지 않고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라고 시작하시죠. 근데 아버지가 하늘에 계시다. 하늘에 계시다. 이 하늘에 계시다는 건 유대인들이 흔히 사용했던 하나님에 대한 수식어입니다.
근데 하나님은 하늘에만 계시진 않죠. 하나님이 하늘에 계시다는 것은 어디든 계시다는 표현이에요. 편재하신다. 하나님께서 어디 공간의 제한을 받지 않으시고 어디에나 존재하시고요. 또 하나님이 하늘에 계시다는 건 뭐냐면 그 하나님의 초월성, 어, transcendence. 그래서 우리와 다르신 분이다. 어, 그분의 거룩하시다. 그분이 뛰어나시다. 그분이 높으시다라는 뜻을 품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이신데 아버지는 우리 인간 아버지와 다르신 건 무엇이냐? 초월하신 분이시고 그 존재가 우리와 다르신 분이시다. 예, 그것을 이 나타내는 표현이 하늘에 계시다라는 표현이에요. 시편 백이십삼 편 일 절 말씀 보시면은 이 시편 기자가 하늘에 계시는 주여 그러죠. 내가 주, 눈을 들어 주께 향하나이다. 상전의 손을 바라보는 종들의 눈같이 여주인의 손을 바라보는 여종의 눈같이 우리의 눈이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바라보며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기다리나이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가 바라보는 건 뭐냐? 우리가 하나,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데 그분이 하늘에 계시다. 그분이 어디든 계시고 우리를, 어, 우리와 다르신 분이시고 초월하신 분이시다. 근데 우리가 영적인 눈으로 그분을 바라봐야 된다고 말씀을 하시는 거죠. 그리고 이 간절한 상전의 손을 바, 그 종들의 눈이라든지 여종의 눈이라든지 그를 바라보는 은혜를 베푸신 건 뭐냐? 결국에는 그분을 향한 갈망을 말한 거예요. 여러분들 하나님을 향한 갈망이 있으세요? 간절함이 있으십니까? 애틋함이 있으세요? <laughs> 하나님을 향한 어, 열정이 이, 이 표현이 시편의 기자가 하는 표현은 하나님의, 어, 하나님을 향한 사랑과 그분의 은혜를 향한 갈망, 그것이 우리 기도 가운데 있어야 된다. 어, 좀 이런 감정적인 것들이 쉽게 나오지 않는 경우들이 있죠. 하나님을 향한. 예. 그것도 은혜로 우리가 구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이사야가 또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 이렇게 표현을 해요. 이사야서 육십삼 장 십오 절 말씀에 주여 하늘에서 굽어 살피시며 주의 거룩하고 영화로운 처소에서 보옵소서. 주의 열성과 주의 능하신 행동이 이제 어디 있나이까. 주께서 베푸시던 간곡한 자비와 사랑이 내게 그쳤나이다. 이사야가 무릎 꿇고 기도할 때 어디를 바라봤냐? 하늘을 바라봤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우리를 굽어 살펴보고 계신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우리를 지켜보고 계신다 말씀을 하시는 거죠. 그 다음 구절 보시면은 하늘에 계신데 우리의 아버지 되신다 또 말씀하시죠. 십육 절 말씀 보면은 주는 우리 아버지시라. 아브라함은 우리를 모르고 이스라엘은 우리를 인정하지 아니할지라도 여호와여 주는 우리의 아버지시라. 옛날부터 주의 이름을, 이름, 주의 이름을 우리가 구속자라 하였다. 그러죠.
그래서 하늘에 계시고 아버지 되신다. 이걸 이사야가 표현하고 있죠. We are, you are our fathers. 근데 이게 보시면은 하나님의 우리 아버지 되심이 지극히 개인적인과 동시에 예수님도 주기도문 시작할 때 말씀하시면 우리의 하나님 되신다. 어, 우리의 계신 하나님 되신다는 건 뭐냐? 하나님의 아버지 되심이 우리가 지극히 개인적인과 동시에 공동체적인 것을 말씀을 하시고 계신 거죠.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 어, 각자가 기도하지만 또 함께 기도해야 되는 이런 자리들이 필요한 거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어, 우리가 그분을 향해서 나아갈 때 가져야 될 태도를 어떻게 말씀하시냐면 예레미야 애가에서 삼 장 사십사 절 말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스스로 우리의 행위들을 조사하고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우리의 마음과 손을 아울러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 들자. 그래서 우리가 나아갈 때 나의 삶을 돌아보라는 거죠. 나의 삶이 어떠한 삶을 살고 있는지, 어떠한 모습으로 서가고 있는지, 그걸 나 자신을 돌아보고 그 다음에 어디로 돌아가야 되냐? 여호와께로 돌아가야 된다. 여호와께로 돌아갈 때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 마음과 손을 든다는 건 뭐냐면요, 내면의 나의 영혼과 나의 어, 외적인 표현까지 전인격적으로 다 하나님을 바라봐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단순하게 마음으로만 기도하지 말고 입술로도 표현을 하고 손도 들고 무릎도 꿇고 하는 모든 행위들이 전인격적으로 하나님을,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 나아가야 된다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반복적으로 이 하나님의 사람들은 하늘을 바라봤다. 하나님께서 계신 하늘을 바라봤다. 그래서 그분이 아버지 되시고 어, 하늘에 계신데 첫 번째 간구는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셨냐면은 하나님 아버지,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옵소서. 여섯, 여섯 가지 간구 중에 첫 번째 간구는 무엇이냐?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되길 원합니다. 근데 여러분들 제가 이거를 시편 나누시면서 여러 번 설명드렸죠. 이름이, 하나님의 이름이 무엇을 의미한다고요? 하나님의 이름은 그쵸, 그분의 성품과 그분의 존재, 그분의 인격. 예, 그래서 하나님의 어, 하나님의 자비하심과 사랑하심과 은혜를 베푸심과 어디든 계신 것과 전능하시고 하나님의 말씀과 계획과 모든 것들을 담고 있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나님의, 그래서 하나님의 이름을 거룩히 한다는 건 뭐냐면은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높인다고 말씀드렸죠. 하나님의 이름을 거룩하고 그분의 이름, 그분의 성호를 축복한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가 해야 될 가장 기도 제목들이 많이 있어요. 그렇죠? 우리가 삶 가운데 필요한 기도 제목들, 우리의 건강을 위해서도 기도해야 되고, 가족을 위해서도 기도해야 되고, 그 다음에 나아가서 세상의 문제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중보하고 여러 사람들의 구원을 위해서 기도하는데 가장 먼저 기도해야 될 건 뭐냐면요, 하나님을 높이는 기도를 해야 돼요.
하나님을, 하나님을 높이고 그분, 그분을 찬양하는 기도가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됩니다. 그게 놀랍게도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을 찬양할 때 우리가 그분을, 어, 그분을 생각하고 그분 가운데 들어갈 때, 어, 그 다른 모든 것들이 전혀 문제처럼 <laughs> 느껴지지 않게 되죠. 왜냐하면 그분이 살아계시고 그분의 존재 자체가 우리의 목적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어, 예수님께서 그분의 이름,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아, 받아주십시오라고 할 때 이거 이 말씀이요, 십 계명의 삼 계명과도 아, 일, 일 계명, 일 계명부터 사 계명까지 다 연결되긴 하지만은 일 계명부터 사 계명까지 다 연결이 되지만은 가장 중요하게는 삼 계명이 직접적으로 연결이 돼 있죠. 그래서 출애굽기서 이십 장 십 절 말씀 보시면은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 그 여호와는 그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는 자를 죄 없다 하지 아니하리라. 왜 여기서 이 십 계명 전체가 이거 십 계명 전체를 이, 어, 긍정적인 명령을 하지 않고 부정적인 명령을 하는 이유는 뭐냐면은 하지 말라는 표현을 쓰시는 거예요. 왜냐면 여기서 이렇게, 이 말씀 하시면 여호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라라고 명령하시면 되는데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게 하지 말라, 우상, 하나님을 섬기라 하시면 되는데 우상을 섬기지 말라 이렇게 표현하시는 것들이 다 이제 어떤 그 negative command라고 말을 하는데 결국 뭐예요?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는 건 뭐냐면은 여호와의 존재를 무시하지 말라는 거죠. 여호와의 성품을 기억하라는 거죠. 그래서, 어, 우리가 하나님을 무시하는 건 뭐냐면요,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걸 말합니다. 하나님의 존재를 생각하지 않고 그냥 내가 원하는 대로 내가 나의 성품과 나의 존재를 쫓아 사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이것이 어, 어 나는 말로 표현 안 했는데 예, 라고 끝나는 것이 아니죠. 근데 또 더 나아가서 어, 그분의 이름을 존중하는 건 뭐냐면은 그분의 이름을 함부로 말하는 거를 어, 우리가 조심해야죠. 여러분들 우리 이거는 한국 문화에서는 완전 직접적으로 와닿죠. 여러분들 자녀분들이 여러분들 이름 부릅니까? 저희 아들이 와가지고 석훈아 그러진 않습니다. <laughs> 저희는 제가 어, 여러분들 동생이 형한테나 동생이 누나한테 이름 부르기도 못하게 하시죠. 어, 뭐, 예온이가 예성이한테 가서 예성아 예성아 그러면은 제가 혼내요. 형 이름 부르지 말라고. 그 교회 우리 문화 가운데 있는 거죠. 왜냐하면 그 이름이 가지고 있는 가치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저희가 부모님들 성함을 부를 때도 어, 뭐 어, 덕자, 기자입니다 이렇게 해서 그 이름이 가지고 있는 가치가 그 인격과 존재를 나타내기 때문에 함부로 말하지 않죠. 그래서 유대인들이 야훼라고 했던 이유도 뭐냐면 하나님의 이름을 한, 직접적으로 부르, 부르, 부르는 걸 피하기 위해서 하늘이라고 부르고 또한 야훼라고 이렇게 불렀던 이유들도 있죠. 근데 우리가 하나님의 성호를 자체를 귀하게 여긴다는 건 뭐냐? 단순하게 그냥 말로 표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그분의 존재와 인격을 지키고 귀하게 생각하는 것을 말씀을 하시는 거죠. 시편 팔 장 일 절 말씀에, 팔 편 일 절 말씀에 여호와의 우리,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주의 영광이 하늘을 덮었나이다. 그래서 하나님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 하나님께서 어, 하나님의 손 닿지 않는, 하나님의 존재가 계시지 않는 곳이 없습니다. 그분께서 어, 이 우리의 찬양받으시기 합당하시고 우리가 그분의 존재를 인정하면서 오늘 하루도 주님께 나아가기 원하는데, 우리 특별히 진짜 오늘 기도의 자리 가운데 나가실 때요, 많은 기도 제목들 가지고 계시죠. 그 기도 제목들을 하나님이 우리가 마음에 담고 있는 이천이십사 년들의 사 년 가운데 하나님께서 응답하기 원하는 많은 기도 제목들 중에 하나님 가장 큰 귀한 기도 제목 뭐냐? 하나님의 성호, 하나님의 성 이름이 귀히 여김을 받고 거룩히 여김을 받기 원합니다. 주님 이름을 찬양합니다. 어, 주님의 이름을 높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님 너무 사랑합니다. 우리 안에 주님을 향한 열정과 간절함과 사랑과 어, 기쁨을 회복시켜 주십시오. 하면서 같이 기도의 자리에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장로님 나오셔서 우리 찬양 하나 하고 기도 가운데 나아가겠습니다.